전무후무라는 그 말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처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그것을 우리가 전무후무다라고 합니다. 원래 우리가 이제 디지털 피아노라고 하면 좀 너무 <laughs> 옛날 말인가요? 키보드라고 하죠. 네, 키보드 반주와 함께 우리가 찬양을 드려야 되는데, 저 늘 <clears throat> 반주하는 은비 너무 늘 수고하고 또 함께 반주를 들으면서 찬양을 드리는 우리도 너무 감사와 찬양 속에서 은혜 속에 있는데, 이게 브랜드가 커즈와일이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엘리트고 공학 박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디지털 AI 이런 거를 여기 건반에다가 이제 기술을 접목을 시킬 만큼 어마어마한 엘리트예요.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공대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쓴 책이 건강에 관련된 책이 되게 많고 되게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루에 약을 적어도 열 몇 알 이상씩은 계속 꼬박꼬박 잘 먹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기술이 더 발전을 하면은 뭐 내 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뭐 늙지 않는 몸에 나를 이식을 하고 싶다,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는 게 목표다라고 할 만큼 뭐 좋게 말하면은 굉장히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쁘게 말하면은 그 죽음과 영원히 없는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이죠. 그 전무후무라는 단어에 있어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무후무한 응답과 나를 허락을 하셨는데, 이 전무후무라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심을 내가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은 내가 영원하지 않은 존재다라는 그것에 매 순간 두려움을 느끼며 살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전무후무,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를 함께 드리는 것 전무후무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만난 것도 전무후무한 만남이고요.
지금 이 시간은 뭐 10초 전만 해도 다시 되돌이켜 보세요라고 하면은 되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매 순간 전무후무한 시간인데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것, 그리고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 전무후무한 응답을 이미 주시고 또 주시려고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그럼 이 응답을 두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원하시는 게 하나 있다면은 그 주신 강단의 말씀대로 우리 눈 속에서 먼저 들보를 빼어라고 말씀을 주셨죠. 그 금요일에도 말씀을 주셨지만은 이 먼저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먼저는 그 순서를 의미를 합니다. 너가 저 사람을 볼 때, 뭐 내가 누군가를 만날 때, 뭘 할 때 이 먼저라는 말은 말 그대로 먼저 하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은비 피아노 치는 걸 보고 너무 잘 친다, 못 친다, 너가 뭐 디지털 피아노 망가뜨렸다, 아닙니다. <laughs> 피아노 망가뜨렸다 <laughs> 라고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내 눈에 들보부터 보는 게 제가 먼저 할 일이거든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도 먼저 할 일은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순서입니다. 그러면은 그럼 들보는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일단 어려운 말을 먼저 하면은 그 건물에 이렇게 나무 기둥이 있고 이렇게 또 다른 기둥이 있는데 젓가락 아니고요. 아무튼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이 큰 나무 부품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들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굉장히 크고 또 길고 눈에 잘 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큰 들보가 이렇게 큰 단점, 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너에게 있는데 이 들보는 못 보고 아주 작은 티, 상대방에게 있는 거는 그렇게 잘 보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 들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우니까 뭐 굳이 요즘 말로 하면은 여러분들 폰으로 얼굴 찍을 때 적용하는 뭐 필터도 이렇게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거 조금 올드한 말입니다만 뭐 색안경, 그러니까 뭐 그냥 안경이죠. 그냥 안경도 사실 들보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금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어느샌가부터 항상 안경을 끼거든요. 그럼 왜 끼냐라고 했을 때 일단 제가 다크서클이 많아가지고 그거 가리려고 <laughs> 최대한 다크서클의 어그로를 다른 데로 좀 끌려고 일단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시력 자체는 제가 좌우 둘 다 1.5여서 그 안경 맞출 때 그 안경사분이 보세요, 아 A요, 보세요, 숫자 6이요, 왜 오셨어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력 때문에 끼는 거는 아니고 그 블루 라이트 차단이랑 제가 난시랑 그 비립종이 있어가지고 그것 조금 이제 교정하고 보호하는 차원에서 열심히 콧등 아픈데 맞지도 않은 안경 지금 끼고 있는데, 아무튼 이 안경이란다. 안경 하나만 껴도 생각보다 꽤 많은 게 달라 보입니다. 다 안경 끼면 모든 게 일단 색을 차단해야 되니까 되게 어두워 보이고요. 특히 빛을 많이 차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안경을 끼면은 살짝 저한테는 좀 뿌예 보이는 것도 있고요. 아무튼 안경 하나만 그렇게 껴도 뭐 필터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모든 게 달라져 보이거든요. 뭐 선글라스 같은 거 끼면은 모든 게 다 어두워 보이겠죠. 대신 빛은 많이 차단이 되지만. 그런 것처럼 내게 들보 하나가 있으면은 모든 게 다 들보가 보여주는 대로 보여줍니다. 내가 선글라스를 끼면은 모든 게 다 어두워져 보여요. 그 들보의 역할을 하는, 그 안경의 역할을 하는 그게 뭐냐면은 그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보죠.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듣죠. 오늘도 말씀을 듣고 이제 집에 가서 또 이제 다른 말을 듣고 또 이제 학교 가서 친구들과 얘기하면서 듣는 게 있고, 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공부하는 내용들도 있고, 그 모든 게 합쳐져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사람을. 아, 내 생각에는 저 사람 되게 이상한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그 저는 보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본 그 선지업고 뛰어라는 그 영화, 아니, 드라마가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일단 되게 유치했고 그 남자 주인공이 되게 잘생겼는데 그 아는 분한테 그 고 변우석이라는 그분 되게 잘생겼다라고 하니까 별로래. 그분 심지어 여자분인데 되게 별로래요. 그래서 그럼 누가 잘생긴 분입니까? 라고 제가 정중하게 여쭤보니까 그 뭐 조진웅인가 뭐 그분이 되게 잘생겼었다고 한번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인계동 돌아다니면 볼 수 있는 아저씨거든요. 죄송합니다. 그분 팬이 계시면은. 아무튼 사람 생각도 다르고 판단도 다르고 내가 무슨 안경을 썼냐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은 이 판단과 이 생각이 결국 어디서 났냐라고 했을 때 성경은 내가 하나님과 똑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떠나도 된다라고 하는 거기서 모든 사람의 생각 상태와 판단과 영적인 일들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스스로 완벽해질 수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뭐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알지만 사람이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 일단 당장 여러분 보고 저 디스 해보라고 하면은 입에 아마 모터 달릴걸요. 뭐 너 왜 그렇게 생겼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이렇게 설교가 옛날보다 길어졌냐 뭐 여러 가지 촤라락 하면은 나올 거 되게 많거든요. 일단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는데 내가 완벽해질 수 있다는 판단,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도 된다라는 그 생각들, 그리고 나는 저 사람보다 흠이 없다라고 내 스스로 평가를 매기는 수없이 많은 생각들, 그게 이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보고 네 눈에 들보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한마디로 생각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아유 저 사람들 저거 거룩하지도 못한 사람들, 쟤는 왜 예배드리는 날에 뭐 저 딴짓하고 있어 하는 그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거 네 생각 아니냐? 정말 네 생각이 맞냐? 그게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이 맞냐? 너가 정말 말씀 붙잡고 하는 판단들이 맞냐? 스스로 완벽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네 생각과 말이 있는데 그럼 정말 너 스스로 완벽해질 수 있냐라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정확하게 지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핵심은 뭐냐면 영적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율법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도 이 율법 무조건 다 지켜야 된다, 뭐 하루에 기도 한 10번씩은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이 있고, 아니 뭐 어차피 율법 다 못 지키니까 뭐 대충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가면 되겠지라고 하는 그 두 종류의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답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은혜인 겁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일단 스스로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요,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말을 못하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싸가지가 없지? 왜 저 사람은 깜빡이도 안 놓고 차를 이렇게 확확확 들어올까? 그 지난주에 그 이제 새벽 예배 때 차를 몰고 이제 교회를 오는데 그랜저라는 차가 있거든요. 갑자기 샥 해가지고 제 앞에 샥 껴서 끼익 하고 멈춰요. 단 한 번의 깜빡이도 안 틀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많이 바쁘신가 보다, 어휴 씨 하면서 이제 가는데 갑자기 그 문신한 청년 두 분이 와가지고 평안하셨습니까 형님? 이러고 90도 인사를 하는 거야. 두 명이 와가지고 그 그랜저에 대고. 그래가지고 그 그랜저 타신 분들은 야 타! 이러고 해가지고 그 두 분 정중하게 탄 다음에 같이 슝 하고 가는 거 봤거든요. 그러니까 조폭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제가 그 망대비 차로 이렇게 쩡쩡쩡 쌌으면은 이제 그 조폭분과 이제 제가 조우를 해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겠지만은 좌우지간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다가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본론은 제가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그러면은 해와 달이 하루 동안 멈추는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했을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와 달을 멈추어야만 하는 그 이유를 알았어요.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 가서 오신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 그 이유가 있으면 반드시 해가 멈춰야 된다라는 그 믿음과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전무후무한 응답이 있었던 것이고, 그럼 결론이자 그 교재의 3번을 보면은 나의 전무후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답이 예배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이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발견되고 누려지고. 사실 서론을 조금 많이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내가 사람 함부로 판단 안 할래 라고 해서 할 수 있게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당장에 저 교회 내려가가지고 뭐 잠깐 편의점 가는 길에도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아, 쟤 왜 이렇게 이상해 라고 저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람인지라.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냐? 예배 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이 정말 내게 믿음으로 누려질 때 그 일을 초월하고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전무후무한 시간이고 예배를 드린 시간이 전무후무한 시간이고 여러분들과 교사님들과의 만남이 전무후무한 만남입니다. 그래서 함께 만남 속에서 또 포럼 속에서 전무후무한 응답 최고로 누리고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전무후무한 존재이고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받은 말씀, 우리가 드린 기도 모든 것이 전무후무한 응답의 시간들인데 그렇게 우리가 정말 예배의 가치를 볼 때에, 말씀의 가치를 볼 때, 기도의 가치를 볼 때 정말 이 전무후무의 가치를 알고 우리가 말씀 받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교제들과 만남들 또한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전무후무한 만남이라는 그 일을 가지고 또 우리가 함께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